MBTI가 궁금해. 진실의 NF. 본 영상은 티제월드의 주관적인 분석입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N. 직관, 이면의 의미와 가능성, 비유적, 암시적, 아이디어, 상상. F. 상황을 고려한 판단, 관계와 조화, 보편적인 선악 중시, 가치를 근거로 판단. 이면의 의미와 가능성을 추구하면서 보편적인 선악을 고려한 관계의 조화를 선호함. 보이지 않는 본질과 의도, 추상적인 것들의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기 때문에 다른 유형보다 더 이상적인 관점으로 접근한다고 할 수 있다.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엔에프. 관계와 의미 추구, 진실과 열정, 추상적인 것을 이해적 사고로 연결 선호. 엔에프 유형은 의미 있는 것인지가 중요함. 좀 더 나은 미래와 가능성에 열망한다는 것. 인간에 대한 이해와 진실을 선호함.
난 이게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
자신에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접근을 선호함. 관계중심적인 이해와 성장으로 친밀하고 공감적으로 보일 수 있음. 관계의 의미에 따라 차이가 크지만 일반적으로 갈등이나 비평에 상처받는 타입으로 보이기도 한다. 인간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더 나은 세상으로의 성장을 중시하는 타입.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열망을 이해하며 직감적이고 열정적으로 성장하고 싶어함. 잠재력을 개발하고 싶은 욕구가 있음. 잠재력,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속에 숨어있는 힘. 성장지향적으로 타인을 끌어주려는 모습을 보이기도 함.
도전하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
자아실현과 진실을 높게 쳐주는 유형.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열망이 크고 가장 이상가적인 기질을 보일 수 있음. 가치와 의미를 기반으로 판단을 내리는 것을 추구함. 일반적으로 선악, 사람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관계중심적으로 평가됨. 엔에프 유형은 메인 선호 기능으로 엔에프를 선호한다는 것. N과 F가 핵심 가치라고 할 수 있다. 인프제, 주기능 N, 부기능 F. 엔프피, 주기능 N, 부기능 F. 엔프제, 주기능 F, 부기능 N. 인프피, 주기능 F, 부기능 N. 같은 엔에프라도 차이가 있다. 조금 더 심층적으로 분류하자면 이렇게 나눌 수 있다. 인프제, 주기능 엔아이, 부기능 에프이. 엔프피, 주기능 엔이, 부기능 에프아이. 엔프제, 주기능 에프이, 부기능 엔아이. 인프피, 주기능 에프아이, 부기능 엔이. 잠깐! 이 부분은 N 완전 정복, F 완전 정복 영상을 보고 오세요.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N과 F 중 어떤 것을 가장 선호하는지에 따라서도 달라진다고 할 수 있다. 주기능이 N인 인프제와 엔프피는 가능성과 비전, 의미와 아이디어를 가장 우선적으로 선호함. 자연스럽게 보이지 않는 이면의 본질을 가장 추구함. N을 관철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F를 사용한다고 할 수 있음. 아, 네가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했는지 알겠는데 내 생각엔 주기능이 F인 엔프제와 인프피는 상황을 고려하여 가치를 근거로 판단하는 것을 선호함. 관계와 의미, 선악을 근거로 판단하는 것을 추구함. F를 관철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N을 사용한다고 할 수 있음.
어? 표정이 안 좋네. 무슨 일 있어?
F를 메인으로 하는 엔프제와 인프피는 좀 더 의미와 가치를 이해하는 것을 중시하고 자신의 신념에 집중하여 의견을 밀고 나가는 타입. N을 수단으로 결정에 따른 영향을 고려하여 이상적인 방향의 가능성을 찾는다고 할 수 있다. N을 메인으로 하는 인프제와 엔프피는 좀 더 다양한 비전과 본질에 집중하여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는 타입. F를 수단으로 자신의 비전을 위한 정서적 의미와 관계의 연결을 찾는다고 할 수 있다. 어떤 것을 메인으로 선호하는지에 따라 다르게 발현될 수 있다는 것이다. N과 F의 방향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따라 다르게 발현될 수 있다. 같은 기능을 사용해도 어떤 것을 메인으로 하는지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다. 인프제와 엔프제는 엔아이와 에프이를 메인 선호 기능으로 사용함. 인프제, 주기능 엔아이, 부기능 에프이.
A가 기분이 안 좋네. 근데 왜 여기 앉아 있는 거지? 내가 물어봐 주길 바라는 건가?
엔프제, 주기능 에프이, 부기능 엔아이.
기분 안 좋아? 왜 화가 났는지 말해줄 수 있어?
엔아이를 메인으로 하는 인프제는 상대의 입장에서 상황을 보고 가능성 있는 전개에 초점을 맞추고, 에프이를 메인으로 하는 엔프제는 상대의 정서적인 이해에 초점이 맞춰져 있음. 엔프제는 사람에게 집중한다면 인프제는 다양한 가능성에 집중함. 엔프피와 인프피는 엔이와 에프아이를 메인 선호 기능으로 사용함. 엔프피, 주기능 엔이, 부기능 에프아이.
유튜브 해볼까? 노래도 하고 먹방도 하고 운동도 하고 재밌겠다.
인프피, 주기능 에프아이, 부기능 엔이.
유튜브 재밌을 것 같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멋지다, 인프피. 근데 아마 안 될 거야.
엔이를 메인으로 하는 엔프피는 외부의 정보와 다양한 아이디어에 초점을 맞추고, 에프아이를 메인으로 하는 인프피는 자신의 정서와 가치에 초점을 맞춤. 같은 엔에프라도 어떤 식으로 양식의 방향성이 결정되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다. 선호기능, 주기능, 부기능, 유의기능, 열등기능. 비선호하는 그림자 기능, 대항기능, 공격기능, 결핍기능, 페르소나 기능. 잘 사용하는 기능, 주기능, 부기능, 대항기능, 공격기능. 잘 사용하지 못하는 기능, 유의기능, 열등기능, 결핍기능, 페르소나 기능. 잘 사용하는 기능은 N과 F로 동일.
잠깐! 기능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팔 기능 분석 영상을 보고 오세요. 아는 만큼 보이는 매직! 깜짝 놀라실 거예요. 같은 엔에프라도 기능에 따라 다른 관점을 보일 수 있다. 에프아이, 내향 감정을 대하는 경우를 예를 들어보자. 인프피, 주기능 에프아이, 부기능 엔이.
서운하다고? 아, 그럴 수 있지. 그냥 그럴 때 있지.
엔프피, 주기능 엔이, 부기능 에프아이.
서운하다고? 이거 하면 재밌을 줄 알았는데. 그럼 이렇게 해볼까? 바람 쐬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엔프제, 주기능 에프이, 부기능 엔아이, 대항기능 에프아이.
서운하다고? 아, 난 서운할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넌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인프제, 주기능 엔아이, 부기능 에프이, 공격기능 에프아이.
서운하다고? 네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는 알겠어. 하지만 이런 부분은 나도 서운할 수 있는 부분이야. 내 입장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좀 더 심층적으로 기능을 분류한다면 더 재밌게 추론해 볼 수 있다. 엔에프 유형은 이상적이고 진실한 것을 선호한다는 것으로 진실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니다. 엔에프 유형은 보이지 않는 이면의 본질과 가능성을 중시하고 관계의 조화와 가치를 근거로 판단하기 때문에 이상적이고 진실된 것을 선호할 수 있다. 엠비티아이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엠비티아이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